네, 종류는 다르지만 화덕 하나로 구워낸 세 가지 요리를 만나봤는데요. 한눈에 봐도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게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화덕 요리들, 여러분도 맛있게 즐기면서 입맛 되찾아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자, 이번에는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와 함께하는 문화재 발견 시간입니다. 매월 경주 곳곳의 유적지를 찾아가서 그곳의 새로운 가치와 또 아름다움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경주의 보물창고 천존고를 소개합니다.
우리의 소중한 역사문화유산, 그 숨겨져 있던 가치와 아름다움을 재발견하고 우리의 일상으로 불러들이는 시간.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와 함께합니다. 문화재 발견. 문화재 발견 여섯 번째 시간. 오늘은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의 소장 유물들을 모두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곳으로 초대받았습니다. 이곳에선 또 어떤 재발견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오늘 이렇게 푹푹 찌는 날씨 속에서도 선생님께서 저를 천존고라는 곳으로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이 천존고 이름만 들어도 뭔가 으리으리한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 출토유물열람센터 천존고라는 곳입니다. 발굴 현장에서 출토된 유물들을 장기적으로 보관 관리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천존고라는 이름은 우리가 삼국유사에 보면 신문왕 때의 만파식적과 같은 중요한 유물들을 보관하는 장소였습니다.
네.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발굴하는 유적들이 다 왕실과 관련된 유물이기 때문에, 유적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출토되는 유물을 보관한다라는 의미에서 천존고라는 이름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올해 초 준공식을 가진 천존고는 여섯 개의 수장고와 열람실, 그리고 전시실을 갖추고 있는데요. 먼저 전시실에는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의 소장 유물 삼백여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일반인에게도 공개되어 있어 누구나 관람할 수 있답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쭉 둘러보니까요. 기와장도 있고 토기도 있고 다양한 유물들이 보이는데요. 이 유물들은 어떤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나요?
네, 우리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에서 직접 발굴한 유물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봐왔던 그 쪽샘 유적이라든지 월성 유적, 그리고 어, 신라에서 가장 중심이 되었던 황룡사지 같은 데서 출토된 유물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청동기 시대 때 유물부터 해서 신라 멸망 단계의 유물까지 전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유물들을 보니까요. 이 역사의 흔적이 보이는 것 같아요. 저기 좀 금이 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실제적으로 이 유물들은 다 발굴 현장에서 다 깨, 깨어진 상태로 다 발굴이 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저희가 수습을 해와서 보존 처리 과정을 다 다 거쳐가지고 저러한 모습으로 전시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물관처럼 명품 위주의 어떠한 전시보다는 다 깨진 단편들이지만은 다 그 당시의 생활상이 묻어있는 유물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관처럼 진귀하고 고급스러운 유물은 아니지만 신라인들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고 학술적인 가치가 높은 유물들을 시대순으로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유물 중 하나는 바로 이것! 포항 중성리 신라비였습니다.
네, 선생님, 이게 바로 국보 제삼백십팔 호 포항 중성리 신라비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근데 국보라고 하면 이렇게 전시가 되기 힘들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복제품인가요?
아닙니다. 국보 제삼백십팔 호 포항 중성리 신라비 진품이 맞습니다. 오백일 년에 제작된 신라 석비 중에서 가장 오래된 비석입니다.
네네.
그 내용은 경주 중심의 왕실에서 포항 흥해 지역에 있던 지역의 어떤 갈등을 직접 올라가서 해결해주고, 어, 더 이상 이제 갈등을 일으키지 말라라는 어떠한 교를 내린 그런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왕이 이렇게 지역의 분쟁까지 해결을 해준 거 보니까 지역까지 뻗치는 힘이 대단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보니까 그 힘이 바로 장신구, 화려한 장신구에서도 느껴지는데요.
고분 속에서 출토된 화려한 장신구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당시 왕들의 힘이 굉장히 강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아마도 경주 중심뿐만이 아니라 그 외곽 지역까지도 왕의 영향력이 미쳤다라는 것을 어, 알 수 있는 중요한 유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시실은 이 밖에도 신라 문화의 태동, 옛 무덤에서 찾은 보물, 왕궁의 모습과 생활 등 다양한 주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어떤 문화유산들이 발굴되었는지 꼭 한번 직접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일 층 유물 전시실을 한번 쭉 둘러봤는데요. 유물들이 거기 있는 게 다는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가 소장하고 있는 유물들은 절대 다수는 바로 이곳 수장고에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기만 해도 제가 딱 외관을 보니까요, 뭔가 비밀스러운 것들이 있을 것 같고 은행의 금고 같고 영화 속에서 나올 것만 같은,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그런 딱 외관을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안에 들어가셔서, 어, 실제 유물을 보관하는, 관리하는 모습도 한번 보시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빨리 들어가 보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천존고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발굴 유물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관리하는 것인데요. 경주 곳곳에서 발굴된 수많은 유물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특수수장고, 석재수장고, 일반 수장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 수장고가 유물들을 보관하는 장소잖아요.
네.
그럼 얼마만큼의 유물이 보관되어 있을까요?
아, 지금 천존고에 보관되어 있는, 어, 국고귀속 유물은 약 칠만여 점이 보관되고 있습니다. 예.
칠만여 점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 칠만여 점을 보관하려면 크기도 크기지만 보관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음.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 수장고 같은 경우에는 도토기류들 중심이라서 온도와 습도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지만 특히 금속 유물과 같은 경우에는 적정한 온도와 적정한 습도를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다른 별도의 어떤 금속 유물 수장고는 보관하고 있고요.
네. 음.
또한 옆에 보이는 이 띠가, 이 띠 같은 경우에는 지진을 어떤 방지하기 위해서, 지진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차적으로 저희가 띠를 둘러서 박스가 흘러내리는 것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수천 년의 역사가 보관된 수장고. 이곳에는 칠만여 점의 유물들이 하나하나 꼼꼼하게 기록되고 분류되어 있었는데요. 경주의 발굴 조사가 진행될수록 더 많은 유물들이 이곳에 모이게 되겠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유물들이 이렇게 밖에 나와져 있는데 수장고는 유물들을 보관하는 곳 아닌가요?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아, 지금 이 작업은 발굴 조사에서 출토된 유물들을 수장고에 격납시키기 위해서 유물을 한 점 한 점 다 이렇게 펼쳐놓고 확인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송되면서 이제 뭐 깨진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상태가 조금 이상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한 점 한 점 체크를 해서 저희가 이제 유물의 컨디션을 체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아무래도 이 수장고에서 장기간 보관이 되다 보니까 그런 거죠?
네네. 네. 예, 맞습니다. 아무, 아무래도 이제 수장고로 들어오게 되면은 어, 상당 기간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이쪽에서 격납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제 꼼꼼하고 체계적인 기록 작업이라든가 확인 작업이 필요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경주에 오면 박물관을 꼭 들러야 하는 것처럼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의 출토 유물 열람센터 천존고 역시 경주 역사 여행 코스로 꼭 들러야 하는 명소가 되지 않을까요?
네, 선생님, 제가 오늘 이 천존고에서 유물들도 관람을 하고 또 일반인들은 쉽게 갈 수 없는 수장고에서 유물들이 보관되어 있는 모습을 보니까요.
네.
오늘 정말 특별한 하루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 출토유물열람센터 천존고에는 전시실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전시유물도 관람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마련했고요. 특히 우리 열람실을 마련했기 때문에 열람 신청을 해주시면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열람할 수 있고 관람할 수 있고 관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어, 앞으로 더 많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어디 가시지 마시고요. 바로 이 천존고에 오셔서 수천 년의 역사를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와 함께하는 문화재 발견 천존고 편이었습니다.
신라시대 왕실의 보물창고였던 천존고가 신라시대의 유물을 품은 보물창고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신라 천년의 역사를 제대로 만나고 싶다면 올여름 천존고를 꼭 찾아주세요.